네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가위눌림 현상을 체험할수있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. 제가 또 옛날에 가위를 눌렸던 적이 있었는데 어떤 귀신이 저를 쳐다보면서 이거 한 네 배 속도로 이빨을 따다다다다다닥 거렸던 경험이 있었거든요. 이 게임은 어떤 식으로 가위를 눌릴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뭐야, 무슨 일이야? 움직일 수가 없대요. 엥? 아, 고개만 돌려지네. 오야, 리얼한데? 나 앞이 엄청 어둡다. 불을 다 끄고 자는구나. 저는 불을 조금 켜고 자거든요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요. 침실이 보이고 꿈을 꾸는 건가? 뭔 소리야 이거? 아! 뭐야? 뭐야? 아니, 어, 가위 눌렸을 때 이렇게 귀신이 대놓고 나온 적은 없는데? 막 엄청 멀리서 이렇게 조심스럽게. 어, 뭐야? 어? 갑자기? <laughs> 저, 저 까마귀 같은 귀신은 뭐죠? 야, 눈이 안 피해져! 눈이 안 감겨! 하지마! 어, 어, 방금 그 소리! 아, 그 소리 제일 싫어해요, 저. 뭐야? 움직여야 돼. 움직여야 돼. 어떻게 움직여, 씨! 짜, 짜, 움직여, 제발! 움직여! 움직이라고! 아, 됐다. <laughs> 아, 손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왜, 왜 안 깨는 거야? 헉, 깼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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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움직이기가 힘들어요. 아, 그, 불을 켜야 돼. 불. 아, 끄면 어떡해! 뭐야? 설마 방금 일어난 것도 꿈인 건가? 헐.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다시? 다시 움직일 수가 없어. 불을 켜야 돼. 뭐야? 뭐야?
뭔 소리야? 아, 하지 마세요. 진짜 창문 진짜 깹니다 저. 저희 창문 저야! 누구세요? 잠깐만요. 앞에 누구 있었어요? 누구세요? 아니, 제 위에 어떻게 올라오신 거예요, 고민형 씨? 아, 눈은 눈, 눈, 눈 좀 감아! 씨! 눈 좀 깜빡이라고. 저 건방진 눈. 아, 저리로 가 좀. 제발, 제발 손 좀 움직여. 아우, 손이 안 움직여요. 어떡하지? 계속 해야 되는 건가? 아씨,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씨, 안 떨어지잖아. 씨. 어떻게 이렇게 착착 붙어 있는 거야 나한테? 아, 저 인형 공포증 있어서 이런 거 진짜, 진짜. 아, 제발 좀 절로 가. 한쪽으로만 해야 돼. 아, 한쪽으로만 해야 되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당신은 두렵습니까? 센 척 해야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 강한 척. 아니요? 아니, 안 보여. 얘 때문에. 뭐라는 거야? 영어가 안 보여요. 잠깐만요. 야, 고민형 씨! 영어가 안 보인다고요! 내가 너 방 구석에 있는 거 눈치챘니? 너가? 어디? 날 봤어? 어디? 아니, 없는 방 구석? 못 봤는데 센 척 해야 돼요. 봤다고 합시다. 봤어. 확실하니? 어게인? 다시? 위를 보래요. 님들만 보세요. 전 안 볼게요. 미안해요 님들. 제가 제 겁쟁이라서 미안해요. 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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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또 다른 선물이 있다. 놀라울 만한? 너의 테디, 너의 친구 테디베어는 어디 갔니? 죽었다. 난 널 보는 걸 멈출 수 없어. 그래, 계속 봐. 불을 켜야 돼. 불을 켜야 돼. 아니, 이거 불을 어떻게 켜? 손을 움직여. 손을 움직여. 손을 움직여. 손을 움직여. 빨리 빨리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됐다 됐다 됐다. 깬다 깬다 깬다. 깼다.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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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켜. 빨리 불 켜. 불 켜.
설마 또야? 아니 또 반복이야? 아니 언제까지 반복해야 되는 거야? 어째서 또 움직일 수가 없대요. 어, 누구지? 누가 노크했죠? 설마 엄마인가? 엄, 엄마? 엄마? 엄마면 다행인 거 아닌가? 엄마 저 좀 깨워주세요 엄마! 손 흔들어. 엄마! 제 이 떨리는 손이 보이십니까? 왜 안 들어오시지? 어? 안 볼 때마다 점점 열리는데요? 발자국 소리? 엄마 아닌가 봐요. 누구, 누구세요? 헉! 뭐야? 내가 널 보고 있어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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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누군데? 이거 뭔데? 내가 게이지를 자꾸 눌러줘야 돼. 야, 이거 하면 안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됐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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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스트레스 수치 그런 건가 봐요. 이거 스트레스 다 받으면 죽나봐요. 클릭 계속해줘야 돼. 마우스 왼쪽 클릭입니다. 기억하세요. 이거 코다 코! 아, 코가 아니구나. 이거 뭐야? 아, 머리구나. 아, 죄송해요. 제가 코. 아, 님들이 자꾸 저한테 코, 코 가지고 뭐라니까 코인 줄 알았잖아요. 뭐라는 거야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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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스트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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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렉스! 됐어. 됐다. 버텼다고. 버텼어. 버틴 거야? 아씨, 불을 몇 번 켜는 거야 이거 진짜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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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아, 불 켰다! 드디어 마침내 드디어 돌아왔어. 세상에. 아, 그래, 밑에 층에 가서 물 좀 마시자. 물을 마시면 좀 괜찮아질 거라고. 잠깐만, 설마 또야? 잠깐, 진짜 끝인가? 아, 뭐야, 이렇게 찝찝하게 끝나.
제가 봤을 때 이것도 꿈이었을 것 같아요. 그쵸? 반복되는 꿈. 와, 이거 뒤에 내용은 우리들의 상상에 맡기겠다. 약간 이런. 하, 잘 만들었는데 게임? 여러분들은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가위눌림이 있으신가요? 댓글에 그 가위눌림을 좀 되게 무섭게 더 과장되게 써주시면 제가 그걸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날로 먹겠다는 거죠. 까락까락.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가위눌림 현상을 체험하는 공포게임이었고요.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